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단톡방에는 창피해가지고.
응, 오케이. 응. 뭐 창피하기는 뭘 또 창피해. 자, 자, 오늘 서브 좀 해봅니다. 자, 서브 넣어보세요. 어, 천천히.
계속 계속 넣을까요?
응?
계속 넣어요?
응, 계속 넣어. 어. 오케이. 자, 지금은 저기 리턴을 안 하니까 되게 편하지.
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이렇게 편하게 넣어야 되는데, 실제 게임할 때는 리턴 오는 게 불안하니까 내가 뭐 이렇게 좀 에러가 나온단 말이야.
아,
어, 아니, 계속 넣어. 넣으면서 들어. 어. 오케이.
이게 지금 그거예요?
어, 잠깐 이제 스톱. 자, 내가 서브를 넣을 때 내가 단식 선수로 서브 넣을 건지 복식으로 서브를 넣을 건지를 내가 해야 돼.
네. 음. 네네. 음.
그러면 현재 우리가 그 서브를 넣는데 단식을 안 넣잖아.
음.
그럼 복식을 넣어야 되는 거야.
예. 예.
그럼 지금 서브를 넣는데 내 몸이 휘청휘청해서 흔들거리잖아.
음.
내 몸이 앞으로 가야 되잖아.
예.
그지?
네.
어. 마지막 스윙이 팔로스를 던지면서 내 몸이 앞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예. 예.
어, 그걸 좀 주안점으로 한번 서브를 넣어봐. 음, 자, 천천히. 자, 잠깐 스톱. 내 몸이, 자, 서브를 넣어서 요 범위까지 밖에 못 가잖아, 지금.
예.
그지?
더 가야 돼요?
그럼, 자, 서브를 넣으면, 자, 서브가 이, 그, 플랫을 넣으면 상대적으로 리턴이 세게 온단 말이야.
어. 예. 예.
그럼 내가 들어갈 시간이 없어.
어.
어, 그리고 자기는 아직 구력이 약하니까 안정을 넣어야 되잖아.
예. 예.
그지? 공을 곡사포로 넣어야 돼.
세컨 서브 같은 거. 예. 예. 서브 넣고 넣고 싶은데.
어, 곡사포로 넣는데 스핀량을 많이 넣어야지.
예.
공이 튀어서 약하더라도 옆으로 튀든 위로 튀든 뭐 튄 걸 해야 된단 말이야.
예. 맞습니다. 예. 또 오늘.
그러려 그러면은 내 몸이 일단 상체가 편안한 상태에서, 어, 나는 이제 오른손 저 왼손이잖아. 내가 생각한 견에서는 자, 간략하게 가서 툭 쳐야 돼.
그렇지.
어.
툭 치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와야지. 이런 느낌이.
바깥쪽으로 푸시.
그렇지. 바꿨죠. 자기는 이래가지고, 자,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예.
자, 이런 느낌이라고, 그죠? 자, 이런 느낌을 치는데 내가 휘어서 위쪽을 쳐야지. 이렇게 위쪽으로. 그지? 그러면 내 몸이, 자, 치고 앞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자기는 치고 몸이 옆으로 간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어, 요번에는 공을, 자, 놓고 공이 약간 뒤쪽으로 오게 해서 야를 쳐 올려. 이렇게. 그래 내 몸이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앞쪽으로 가보란 말이야.
정면 보고.
어? 어, 그렇지. 그렇게 놓고, 놓고,
눌러, 눌러서, 눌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거는 그렇게 가는데, 자, 마지막 스윙이 어깨가 이렇게 돌아지잖아.
예.
그지? 거기서 놓을 때, 이렇게 놓을 때, 이, 이, 이 어깨를 이쪽으로 조금 더 돌려, 이렇게.
예.
이쪽으로.
음.
이, 이 몸축을 약간씩 이쪽으로 조금 더 가봐.
아, 예.
지금 여기서 틀었잖아.
어.
이 발이 이렇게 돼 있잖아.
예.
이걸 조금씩 돌려봐, 이렇게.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처음 서브 넣을 때부터.
음.
그지? 응. 자, 핵심은 위로 치는 걸 쳐. 곡사포로. 네트를 넘기지 말고, 네트에 아예 한 이 미터 위로 쳐. 자, 길이는 생각하지 말고, 어, 위로 일단 쳐봐.
위로,
자, 준비. 그냥 토스에서.
앞으로 가는 거 빼고 그냥 위로.
어, 일단 몸이 안정이 돼야 돼, 일단. 자, 와서 그냥,
토스는 어디로 가야 돼요, 이게?
아, 토스는 뒤로 가는 게 주-, 좋아.
예, 이 뒤로 가야 된다고 막 그러는데. 예.
왜냐하면 떨어지는 거 쳐 올려야 되니까.
예.
자, 떨어지는 거 쳐 올려야 되냐. 얘가 떨어졌잖아. 이렇게 쳐 올려야 되잖아. 근데 내가 키가 크고 이러면, 자, 떨구는 걸 좀 덜 하더라도 내리 누르면 되잖아.
예.
그지? 근데 그렇게 현실이 안 되잖아. 그럼 가장 안정적인 게 쳐 올리는 걸로 하면 돼. 얘, 얘 힘 빼고. 그지? 힘 빼고 이렇게. 라켓 무게로만. 그렇지? 오케이. 그리고 내 몸이 흔들리면 안 돼. 자, 올려놓고, 자, 툭 쳐. 다시. 위, 위로. 두껍게 맞춰야 돼.
위로.
편안한 상태에 툭 쳐. 어, 아직도 더 위로.
어, 위로.
너무, 너, 너무 깎아서 그래.
어, 위로.
어, 편안한 상태에서. 어, 됐어. 그지?
아,
어, 또.
지금 정도 괜찮아요.
어, 아, 이거보다 더 높아야 돼.
너무
어, 더 높아야 돼. 어, 자, 위로.
아,
어. 자, 더, 더, 더 위로.
거의, 아,
그지? 이 정도는 돼야 돼. 어, 그지?
어, 뒤로 빼야 되네.
음, 뒤로 해서. 어, 어.
어, 뒤로 가야 돼.
내 머리 뒤로 가서 쳐 올려. 떨궈서.
아이고.
자, 떨구는데, 이게 내가 손하고 이제 차이가 나서 그런데, 자, 올렸지.
예.
놔야 돼. 얘, 얘를, 얘 헤드 드라이브 돼야 돼. 이렇게. 놔야 된대. 근데 어떻게 한다? 어, 이 크잖아. 이 크, 이 동작이 크단 말이야. 간결하게 여기서 갈 때, 왼손을, 자기는 오른손이지. 오른손 툭 쳐. 놔. 이렇게. 놔. 그래, 빨리 놔. 그럼 이제 공이 이제 떨어지잖아. 떨어지고 보이지? 쳐 올려. 얘를 버티게 해서 얘를 끝을 탁 채, 이렇게. 그러면 기중기처럼 탁 올라오잖아. 놓고, 자, 턱 올려. 됐어. 오케이. 또 다시.
어.
오케이. 얘가, 얘가 올라가는 속도가 이렇게 돌아. 얘가 더 빨리 가, 이렇게.
빨리 가야 돼.
그렇지. 어. 떨궈서, 어, 떨궈서 기다려서 쳐. 떨궈서. 응. 치려고 힘주지 말고, 헤드 드랍. 어, 헤드면 드랍. 드랍. 기다려. 툭. 됐어. 오케이.
아.
어. 천천히. 올려서. 늦었어. 헤드 드라이브 늦었다고. 얘가 이렇게 간단 말이야. 머릿속으로 빨리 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올리는 네, 돌리는 습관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됐지.
예.
어. 얘, 얘, 얘 손끝을 같이 톡 쳐, 얘를. 탁 쳐. 그럼 넘어가잖아.
음.
그지? 근데 치려고 얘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간단 말이야.
예.
그지?
어. 예.
그리고 얘가 빨리 안 떨어져.
예.
치려고 힘을 준단 말이야.
아.
그럼 얘가 오기도 전에 이 두꺼운 면이 없단 말이야.
음.
내 머리 뒤쪽으로 얘가 이렇게 떨어져야지. 떨어졌지.
아, 예. 어.
어, 그 다음에 당겨. 버티게 당겨, 위로. 쳐 올리지. 쳐 올리, 이리 올라오잖아.
예.
그래, 헤드면이 밑에서 공은 떨어지는 거 얘가 쳐 올리게 되냐.
아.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쳐 올리게 되잖아.
이 상태에서 한번
응. 꺼서, 어, 공 꺼서, 어, 공 밑에 훅, 훅 들어가, 라켓을. 자, 던져놓고, 공 밑에 훅 들어가. 어, 던져놓고, 공 밑에 훅 들어가. 됐어. 오케이. 어. 그런데 지금 일로 안 가니까 얘를 떨궈서 더 채, 이렇게. 얘를, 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예.
기다려서 됐어. 오케이. 지금 얇게 맞아서 그래, 얘가. 어, 두껍게 맞춰지. 두껍게란 얘기는 얘 면이 이렇게 와서, 이, 이 뒷면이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쳐올리면 두꺼워지잖아.
예. 음. 예.
자, 이렇게 되니까 얇잖아.
아, 예.
그지? 이렇게 하면 두꺼워지잖아. 이렇게. 내 머리 뒤쪽으로 해서.
아, 예. 음.
공은 이래 가잖아.
예.
그럼 밑에서 공이 여기 얹, 얹어지는 느낌이잖아.
아, 예.
얹어 느낌으로 이래 가야 되는데, 여기서 빨리 채버린단 말이야.
예. 음.
얇아지는 거야. 오케이. 어, 조금 더 위로. 어. 공을 라켓에 얹어. 어.
와.
자, 그 안 되면은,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음, 나는 이제 오른손잡이니까 자기는 왼손잡이야. 자, 여기, 여, 여기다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뛰어 걸었지. 자, 이렇게 던져. 그치? 자, 요, 요, 여기다, 여, 여기다 이 뒤쪽에 얹, 얹으란 말이야. 얹었지. 얘를 던져, 이렇게. 그럼 높이 올라가지.
이, 이 손, 이걸 보고.
어, 여, 여기, 여기다 공을 얹어.
예, 얘를,
여기다 공을 얹, 얹게 되지. 자, 우리 축구공 드로잉, 드로잉 하듯이, 드로잉, 축구 드로잉 하듯이, 거기다 얹어. 그렇지. 자, 자, 올리는데, 내 상체 한번 더, 얘를 당기면 올라가잖아요.
아, 예.
얘를 당기면 올라가잖아, 이렇게. 어. 얘를 전체로, 어, 얘를 당겨서 올려. 어, 올라가잖아. 음. 아까 라켓 내 당기라 그랬잖아. 어떻게 당겨? 자, 그거 얹어서, 오케이. 내 힘 안 써도 돼.
예.
얘만, 얘만 해도 돼. 자꾸 내 몸까지 다 가잖아. 얘만 떨궈서, 거기다 얹어. 그렇지. 어. 여기서 얹어서 이 힘으로 날려, 이렇게.
어.
어. 여기다, 요, 요, 요 밑에다 얹어.
당기는 힘은 아니고.
얹어서, 픽. 얹어서. 같이 가. 그래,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자, 열 개.
어,
어. 자, 또, 놓고. 픽 얹어. 힘 말고 얘를 얹어서, 얘, 얘를, 느낌에, 얘를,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자, 따라해봐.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자, 그런데 공을 여기다 얹으란 말이야. 여기, 여기다 얹어. 얹어서 얘를 탁 채. 탁 채 위로. 그럼 위로 북 날아가지.
어, 예.
그지?
어,
오케이. 또 얹어놓고, 또 툭 던져. 오케이. 됐어. 그거를 자기가 이제 몸축을, 몸 전체를 틀어, 이렇게. 그러면 방향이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겠지. 어, 지금 똑바로 보내. 어, 지금 똑바로. 자, 똑바로 보내. 어, 잘했어. 올라가지, 그지?
예, 오, 오,
어, 자, 또. 자, 또 놓고. 자, 그러면은 내 머리하고, 머리하고 라켓하고 요 사이에 공이 있겠지. 그러면 얘를, 얘를 순간적으로 이렇게 딱 채면은 이만큼 올라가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착 올리라면. 자, 라켓 스핀 걸듯이.
예.
얘도 이렇게 스핀을 걸어, 위에 의해서. 놔. 스핀을 걸어, 걸어. 그런데 얇게 맥지 말고, 아까 공을 던질 때 이렇게 밀고 가는 직진성도 있어야 돼. 밀고 가는 직진성. 앞쪽으로 밀고 가는 직진성. 어. 자, 놓고, 또, 백 던져. 그렇지. 됐어. 오케이. 어, 자, 다시.
아, 신기합니다.
자, 또 놓고, 어, 라켓만 확 잡아 당겨. 어.
어.
자, 음.
예.
다시 떨궈봐. 기다려. 자, 이제 당겨봐, 이렇게. 얘, 얘, 아니, 쭉 당겨, 쭉 당겨. 요렇게 올라온단 말이야.
예.
다시. 또, 또, 땡겨. 그렇지. 그러면은 내 팔이 이만큼 올라왔잖아.
예.
얘 이래 오지.
예.
이 면이 나와야 돼, 이렇게.
예. 어.
그러면 얘가 더 두껍게 하려면 얘를 이렇게, 이렇게 얹어.
예.
이렇게. 그지?
아, 예.
어, 그러면 밑에서 위로 이렇게 그 각이 생기잖아. 이렇게 각이 생기지, 이렇게.
예.
그지? 어. 자, 또, 또 놓고. 그렇지. 휙 던져. 오케이, 됐어. 오케이? 네. 근데 이제 이 무게를 순간적으로 놔서 얹어가지고 얘를 툭 쳐. 툭 치는 느낌을 하는 거야. 이래 미는 거하고 내가 툭 치는 거하고 달라. 거기다 얹어가지고.
어디서 붙여와요?
어? 어, 그리고 얹어. 어, 얹어. 얹어가지고. 자, 툭 던져. 됐어. 저 감겼지, 그지?
네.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 내 머리 뒤쪽이잖아. 그지? 공을 내 머리 뒤쪽으로 해서 얘는 기다렸다가 툭 치란 말이야. 요번에는 공을 올려, 올려, 올려놓고 내 머리 뒤쪽으로 오이지. 내 정면 위, 하늘 약간 떨어진 느낌이 있어서 탁 쳐. 그러면 공 핑 위로 올라간단 말이야. 자, 떨궈서, 어, 공 뒤로 보내서 툭 쳐. 됐어.
어.
오케이?
네.
어, 다시.
어.
힘으로 하면 안 돼. 어, 어, 힘 빼고, 어, 놓고, 어, 툭, 툭 쳐. 아니, 그, 그냥 가지 건드려. 어, 놓고, 또, 아, 뒤쪽으로 가게 해. 내 공 뒤쪽으로. 하늘 봐. 그래, 됐어. 쳐 올려. 됐어.
어.
어, 나를 믿고 공 뒤로 가도 상관없어.
예. 네. 어.
고개 뒤로만 가면 돼. 자, 고개 뒤에. 됐어. 오케이.
아.
어, 엄청 튀었잖아.
네.
다시. 자, 또, 놓고. 치려고 하면 안 돼. 어, 그냥 쑥 올려놓고, 툭 건드려. 면이, 면이, 면이 뒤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아.
그 두껍게만 두껍게 되면 여기 두, 두껍게 돼, 이렇게. 두껍게. 어, 두껍게 돼. 어. 자, 또 떨궈서. 어, 두껍게. 자, 날이.
예.
자, 다시 뒤로 빼봐. 어, 봐서. 이 날이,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얘가 이렇게 나와야지, 이렇게.
아.
어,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지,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래서 얘를 순간적으로 탁 치면 이렇게 되잖아.
예.
그럼 이걸 위로 치면 이렇게 되잖아. 내 팔이 이렇게 비틀려야 된다 말이야. 비틀려야 돼. 이 면을 두껍게 만들라고.
자, 또 놓고, 어, 믿고 가, 믿고. 어, 자, 믿고 툭 던져. 됐어. 오케이.
와.
공이 에러가 나도 내가 조절만 조금 돼. 허리 조금만 돌리면 돼. 잡지 말고 믿고 그냥 훅 던져. 던져서 밑에 훅 던져 넣어. 됐어. 얇아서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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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얇아지, 그지? 어, 그 면을 이제 조절하란 말이야.
이거, 네, 맞습니다.
오케이. 어, 자, 놓고. 지금도 얇아.
아유, 아.
얘를 가지고 스피드를 걸라고 이렇게 비낀단 말이야. 아니, 두껍게 나, 이리 놔, 이렇게, 이리 놔, 이렇게. 그 두껍게 와, 얘. 헤드가 약간 앞쪽으로 먼저 와. 그렇지, 오케이. 어, 헤드가 이쪽으로 와. 됐어, 오케이. 어, 헤드 면을 진행을 시켜. 어. 그럼 버트 캡을 당기면은 헤드면이 얘가 밑에서 위로 착 올라오잖아. 면이 두껍게 나온단 말이야. 자, 또 놓고 툭 쳐. 오케이. 얇았어. 어, 얇았어. 어, 천천히. 얇아서. 얇았지?
예.
응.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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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그, 그까지 안 가도 돼. 자, 여기서. 자, 왔지? 자, 이, 이 면이 이러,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자기는 이제 반대쪽으로 만들어. 여기서 툭 치면 올라가잖아. 이렇게. 그지? 근데 자기는 이렇게, 얘가 얇게, 얇게 빨리 틀어버린단 말이야. 이 면이 이렇게 와서 얘가 이래 나와. 이렇게. 이 면이 와서 여기서 이렇게 오면 돼. 근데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치는 걸 못 친단 말이야. 치고 나중에 얘를 어떻게 하면 당기면 이렇게 해서 스핀은 강화가 돼. 근데 너무 빨리 쳐버린단 말이야. 얇게. 자, 두껍게 그냥 그대로 와. 오케이, 됐어. 아직도 얇아. 면을 저, 더 눕혀봐. 더 눕혀봐. 그지? 더 눕혀서. 이제 얇았어, 그것도.
코스도 중요한 것 같아요.
얇았어.
여기다 외운 거예요?
음, 얇은 거야. 음. 그대로 나와. 어, 됐어. 오케이. 어.
와.
어, 그대로 나와. 그대로.
와.
어. 조금 헤드면을, 헤드면을 많이 맞춘다 생각해. 아, 이거 얇았어. 너무 챘어.
헤드면을 두껍게 하신다.
음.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럼 헤드면 눕혀, 약간 눕, 눕혀줘야 되잖아.
예.
그지? 어, 눕혀줘야 되잖아. 얘가 이래 눕혀줘야 돼. 눕, 눕히라고, 눕혀. 약간, 약간, 약간 언더로 이렇게 제껴. 이거, 이거 말고, 이렇게. 여기다 얹어. 그럼 기중기가 되잖아. 그렇지. 이, 이 면을 많이 더, 이 면을. 이 면을. 여기다 머리하고 요 사이에다 얹어. 공을 얹어. 얹어. 얹어서 그려 가. 얹어서 가. 그럼 이거 가, 가잖아, 저절로. 그지? 여기서 얹지는, 얹지는 두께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얇게 슬라이스를 너무 줘버리단 말이야. 약간 두껍게. 이거 얇았어.
어, 그건 멀리 안 가도 돼. 가까이 와서 시간 가. 그것도. 놓고 툭 던져. 됐어. 잘했어.
아,
어, 믿고 그냥 가. 이 두껍게만 나오는데 이 손바닥 이렇게 쳐. 손바닥으로 치는 느낌으로. 손바닥으로. 그 얇았어. 어, 날이 섰잖아. 손바닥을 친다고. 손바닥. 손바닥. 얇았어.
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지금 치는 게 두껍다라고 생각해. 더, 두, 어. 헤드, 헤드면 거기다 얹어. 어, 공을 얹어. 바로 뒤에다 얹어. 위로 얹어. 그렇지. 됐어.
어,
오케이.
와, 드디어 조금씩. 음.
어, 자, 위로 얹어. 오케이.
아, 예.
됐어. 오케이.
예.
자, 공이 얘를 지금처럼 걸어가잖아. 그걸 네 몸축을 돌려. 몸축을. 어, 몸축을 돌려. 그렇지. 어, 몸축을 돌려. 그럼 이래 가잖아. 근데 얇아서, 그지?
예, 얇았습니다.
어, 얇아서, 그지? 그걸 두껍게 맞춰라, 이거야. 면을 조금 두껍게 만들어. 자, 면 두껍게. 됐어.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더 두껍게 만질수록 스핀이 더 걸려. 어. 그렇지. 많이 가져가.
아, 오케이.
더, 오케이. 더 많이 가져갔대. 더 두껍게. 이제 감이 왔어. 자, 떨고서. 잘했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됐어.
오케이.
어. 자, 또, 미리 떨고 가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약간 이제 채잖아. 그지?
예, 새 느낌.
어, 채 왔어. 자, 또, 떨고, 빨리 떨고. 기다려. 떨고서 기다려.
오케이, 아,
떨고서 기다려. 높이 쳐. 높이. 위로.
피.
어, 앞 말고. 위로. 위로 올려. 위로. 어, 그렇지. 이것도 됐어.
아,
음. 근데 네가 빨리 쳐서 그래. 어. 자, 또 놓고. 빨리 떨고서, 떨고서 기다려. 미리 놔. 놔. 쳐올려.
어,
오케이. 두껍게 맞춰.
아, 아,
자, 안 되면은 또 다시. 자, 내가 왼손잡이면 내가 더 쉽게 설명하는데, 자, 이렇게 두껍게 맞춰. 자, 그지? 두껍게 맞추면 되잖아. 그지? 너무, 또 잘했어. 그지? 두껍게 맞춰. 일단 얘를, 얘 면을 가지고 눕혀가지고 여기다 얹어. 얹어. 어.
이렇게 없는
어, 야, 얇았어, 그거는. 슬라이스 너무 쳤잖아. 너무 얇게 쳤어. 안, 안 되면은, 자, 이래 놓고 두껍게 한번 올려. 이렇게 올려. 자, 하나 위로. 하나, 꼭 올라가지, 그지? 꼭 사고 생겼잖아.
예,
그 면을 만들란 말이야, 그 면을. 어. 얇았어.
아,
됐어. 어. 헤드면이 조금 더 빨리 나와봐.
빨리요.
어, 헤드면을 위로 더, 그렇지. 헤드면을 면적을 많이 넓혀놔. 어. 뒷면적을. 그렇지. 뒷면적을. 오케이.
너무 얇았어.
이런 건 왜 나오는 거예요?
응?
이런 거.
네가 나를 많이, 자, 손바닥 공을 쳐야 돼. 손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쳐야 공이 맞잖아. 이렇게 치잖아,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와 똑같은 거야. 여기서 손바닥을 얘를 이렇게 당기자, 당기, 당기니, 이렇게 올라오자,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게 몸을 이렇게 좀 이렇게 해도 되나요?
이렇게. 어, 그렇지, 이제. 어. 그래, 머리를 빨리 이 시선을 옮기면 안 되고, 머리를 하늘을 계속 보고 있어요. 공이 오는 거를. 머리를 고정시켜봐. 그거 봐. 그렇지, 됐어.
아, 예, 머리.
머리를 빨리 옮겨서 그래. 머리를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 하늘을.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됐어, 그렇지. 오케이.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죠. 하늘 보고 내 뒤로 공을 보내라고. 보고, 뒤로 보고, 기다려. 어, 너, 너 빨리 쳐서. 얇게 쳤단 말이야. 헤드면을 치는 느낌으로 쳐봐. 헤드면 치는 거야. 그렇지. 어, 야, 이것도 얇았어.
예, 이런 느낌.
아까 안 되면 한 번에 그냥 공을 보내, 이렇게. 어, 그렇죠. 그래 놓고, 자, 얹고 보내. 자, 두껍게 가지.
예, 예.
근데 힘이 약해서, 그지? 어, 지금 똑같은 느낌으로 면, 면, 라켓 면을 그래 만들어. 라켓 면을 만들어. 됐어. 되잖아. 오케이. 한 번 그래, 한 번 그래 해봐. 자, 나눠서. 한 번, 얇았어, 지금 또. 다시 한 번, 저, 이 드로잉. 자, 이렇게, 이렇게 드로잉. 자, 두껍게 그대로 가지. 그럼 라켓면, 라켓면을 여기를 생각하란 말이야. 그지? 어, 그거를 그대로 가, 그대로. 그러면 약간 이 엄지, 검지를 써, 검지. 검지를 싹 돌려, 이렇게. 싹. 그렇지. 그럼 두꺼워지잖아.
예,
어. 자, 또. 이게 혼자 하는 거하고, 옆에서 누가 얘기하는 것도 이제 영상을 보면은, 자기 또 분석을 하는 거야. 아, 내가 듣는 얘기하고, 네가 직접 네 모습 보고, 네가 잘 맞을 때에 영상을 보면은, 이, 이 뒤에서 이, 이 면을 보겠지. 어, 오케이. 됐어.
예,
그 다음에 공만 보고 이렇게 제키니까 내 몸이 지금 치고 툭 치고 말았잖아.
예, 예.
막 안 움직였지. 편안하잖아. 어, 편안해야 돼. 어, 끝났어? 오케이.
아.
어, 또 다시 일단 영상 끄고. 아우, 재밌다.